그래서 오늘은, 오늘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경협주, 경협주 관련된 이슈와 관심 종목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꼭 우리가 같이 매매했으면 좋을 것 같은 이 종목.
Nice stock.
안녕하세요. 나이스스탁 주식의 정석 위정석 전문가입니다. 자, 일 부에 이어서 자, 이 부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남북 경협주들 중에서 좀 우리가 꼭 놓치지 말고 봐야 될, 잊지 말고 봐야 될 종목들, 각 시장에서 점유율이 상당하고 또 시장 내 지위가 확고한 관심 종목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함께 매매했으면 하는 한 종목 투자 포인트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대망의 비공개 스페셜 종목, 이 종목명 뭔지 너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영상 아래 보이는 댓글란에 여러분들 이 성함과 연락처를 보내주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 성함과 연락처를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명과 종목 투자 포인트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관련주 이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일 먼저 보실 종목은 이제 엠피케이라는 종목이에요. 엠피케이라는 종목은 이제 국내에서 유일하게 아스팔트 개질제라는 거를 이제 생산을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스팔트 개질제가 뭐냐면은 도로의 파손이나 수명이 짧아지는 이제 문제점을 해결해주는 그냥 첨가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목에 대해서는 뭐 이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도로 관련주로 해서 경협 관련해서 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 철도보다 이제 도로가 더 시급하지 않냐 뭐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철도 다음에 이제 도로 관련주들이 굉장히 또 시세를 보였죠. 그래서 또 엠피케이가 또 한번 작년에 뭐 단기적인 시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작년에 이렇게 뭐 상한가 찍고 뭐 연달아서 이제 급등이 나오는 뭐 이렇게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뭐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잘 하고 있으면은 강하게 또 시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사실 이게 뭐 추세가 살아있고 뭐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좀 이제 저점 구간에서 좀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다만 지금 가격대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일월 달에 이제 급등이 나왔던 그런 이제 가격대까지 다 내려왔죠.
어.
뭐 거의 이제 뭐 바닥 구간까지 다시 한번 이제 찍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가까이서 이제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네, 여기 이렇게 중장기 이평선들 이제 모여있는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은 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짧게 본다면은 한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 그렇게 해도 한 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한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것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추세가 뭐 그렇게 막 살아있진 않지만, 그래서 이제 뭐 길게 가져가기보다는 좀 짧게 짧게 올라올 때마다 좀 정리를 해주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뭐 이제 국내에서 뭐 유일한 아스팔트 개질제라는 첨가제를 뭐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을 하는 종목이니까 우리나라에 뭐 도로가 다 없어지지 않는 이상 뭐 망하기는 좀 쉽지 않겠죠. 이 종목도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보실 종목은 이제 다스코라는 종목입니다. 우리가 뭐 지난 시간에 봤던 뭐 철도주들, 뭐 대아티아이라든지 뭐 현대로템이랑 좀 흐름 비슷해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월 이십팔일 날 이렇게 급락 나오고 삼월달 들어서 저점 다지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저점에서 이슈와 함께 좀 거래량 들어오면서 단기 이평선들 돌파하고 추세를 좀 이어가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가드레일, 가드레일이나 뭐 방음벽 이런 이제 도로에 설치되는 부속품들을 생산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가드레일이나 뭐 방음벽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일 위를 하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질 정화 관련된 이제 사업도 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강에 이제 수질 정화 공사를 하는 그런 공사에 뭐 참여한 뭐 거의 유일한 업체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실적도 뭐 매년 뭐 천억 이상 꾸준하게 나오는 그런 종목이고요. 실적도 뭐 외형적으로도 뭐 갈수록 이제 성장을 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뭐 실적도 괜찮고 수급도 나쁘지 않고 뭐 지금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도 같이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시총도 천이백억 정도 되니까 너무 작지도 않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하시기에는 좀 적당한 사이즈의 종목이 아닐까, 또 안전한 그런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같은 것도 뭐 비슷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월 이십팔일 날 요 장대양봉의 종가 팔천 원 정도 돌파가 강하게 나온다고 하면은 이것도 이제 중간 가격 팔천사백오십 원 요 정도까지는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어, 지금 당장은 좀 이렇게 대북 관련된 이슈가 뭐 완화가 되면서 좋아지는 이제 국면이라 한다면은 뭐 다음 주죠, 당장 다음 주에 있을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긍정적인 호재들이 터져 나온다고 한다면은 그 이상으로도 이슈에 의해서 또 탄력을 받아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가 있으니까, 대북주는 사실 뭐 이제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특히 이런 이슈에 의해서 뭐 급등락이 워낙 많이 발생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이슈를 좀 같이 잘 보시면서 그거에 따라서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스코 같은 경우도 뭐 실적도 좋고 뭐 수급도 괜찮고 굉장히 좀 좋은 종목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 종목은 이제 한국내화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한국내화는 종목명에서도 아실 수 있겠지만 이제 내화물 제조하는 업체고요. 이건 일 위 업체는 아니에요. 일 위는 내화물 관련해서 일 위는 이제 포스코 캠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요거는 사실 이제 이차전지 관련으로도 사실 많이 시세가 나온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가 이 위, 이제 한국내화가 이 위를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뭐 내화물이라고 하면은 이제 세라믹 제품인데요. 요거는 이제 고온이라든지 뭐 고열에 견디는 그런 세라믹 물질이에요. 그래서 천삼백 도 이상의 열 처리를 하는 이제 모든 공업에 사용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내화 같은 경우는 좀 제강이라든지 뭐 시멘트 어, 이런 쪽으로 특화가 돼 있고 현대제철 쪽으로 많이 납품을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한국내화 같은 경우도 꾸준히 뭐 외형적인 성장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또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뭐 시총 규모도 뭐 천사백억 정도로 해서 적당한 그런 종목이고, 뭐 실적도 뭐 꾸준하게 나오는 그런 종목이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종목도 사실 이제 앞서 본 이제 경협주들이랑 뭐 흐름은 비슷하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지난주 금요일 이후에 단기적인 시세를 돌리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육천오백 원, 그 다음에는 칠천이백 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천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 정도 이제 보시면 되겠네요. 어, 요 칠천이백오십 원 장대음봉의 이제 중심가가 요 상한가 요때가 딱 칠천이백구십 원 비슷하죠. 요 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요 라인이 매물이 좀 이제 두텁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네, 이쪽에 좀 강한 뭐 돌파가 한번 더 나온다고 하면은 또 한번 시세를 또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은 저항 라인을 또 돌파를 강하게 하고 하면은 또 슈팅도 또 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음은 도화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입니다. 도화 엔지니어링은 이제 엔지니어링 업체예요. 말 그대로 종목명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제 말 엔지니어링 업체고요. 국내 최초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한 그런 종목이에요. 거의 뭐 국토개발 할 때부터 이제 같이 시작이 된 업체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최초이면서 최대 종합 엔지니어링 업체입니다. 그래서 인프라 사업 같은 데서 이제 설계나 감리를 한 이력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경부고속도로라든지 뭐 서해안고속도로 어 이런 이제 굵직굵직한 인프라 사업들 이런 거에서 참여한 이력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도 괜찮은 그런 종목이고요. 뭐 시총도 뭐 삼천오백억 정도. 그래서 너무 이제 크지 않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끼도 있는 종목이죠. 보시면 뭐 상한가 뭐 이렇게 중간중간 한 번씩 터져주는 그런 종목이에요. 어, 이것도 뭐 흐름은 비슷하죠. 어, 일단은 요거는 좀 앞서 본 종목들보다 빠르게 이월 이십팔일 지난달 이 장대음봉 종가를 이탈을 했습니다. 상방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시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뭐 그렇다고 한다면 어, 여기 이제 중심가까지 한번 이제 보시면 되겠죠. 만 천칠백 원에서 한 팔백 원 정도 요 라인까지는 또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앞서 본 이제 도로 관련주라든지 뭐 철도 관련주 이런 거는 또 정부에서 에스오씨 이제 예타면제 관련돼서 또 호재거리가 있죠. 그래서 정책적인 이슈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랑도 같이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한 일곱 종목 정도 지난 시간에 비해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종목들 제가 관심 종목으로 볼만한 종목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대망의 비공개 스페셜 종목, 종목 힌트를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 종목 진짜 어떤 종목인지 종목이 너무 궁금하다, 이 종목 같이 한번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란에 보이는 저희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에다가 성함이랑 연락처 꼭 여러분들 남겨주시, 남겨주시고요. 많이 많이들 좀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이런 반등장에서 같이 한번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자, 요 종목 힌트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스콘, 레미콘 관련주예요. 사실 이 아스콘 관련주도 보시면은 거의 뭐 한 열 몇 가지가 됩니다. 여러분 뭐 또 찾아보시면은 찾아볼 수 있겠는데 워낙 또 이제 많기 때문에 또 이 종목명 보고 또 어떤 종목인지 또 다 드려보려면은 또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목명 제가 힌트를 드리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힌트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은요, 서울 경인 지역, 그러니까 수도권 지역에서 이 아스콘 관련해서 시장 점유율을 일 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서울 경기도 지역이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이 아스콘 관련해서 최대 수요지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 위를 한다는 건 사실상 이제 국내 일 위를 한 거나 거의 뭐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경협을, 남북 경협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아스콘이라든지 뭐 레미콘이라든지 적어도 뭐 평양이나 뭐 개성 정도는 가야지 우리가 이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뭐 부산에서 끌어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제주도에서 끌어온 건 뭐 그거 자체는 뭐 말도 안 되는 거고, 심지어 뭐 대전이라고 해도 이제 레미콘들 이제 지나가는 거 보시면은 계속 이제 돌아가잖아요. 그 안에서 아스콘 요거를 굳지 않게 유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계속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뭐 부산에서 갖고 온다든지 아무튼 실제로 이제 사업을 해야 되는 그런 지역에서 너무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이제 가져오게 되면은 경제성이 너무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 지역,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강원도 지역 이런 쪽에 있는 아스콘 업체나 레미콘 업체들이 실질적으로 도로라든지 철도 사업을 할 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그런 종목들 이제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또 재미있는 게 이제 친환경 포장도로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의 어떤 이런 친환경 정책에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은요, 최근에 뭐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제 저점에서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이제 들어왔습니다. 뭐 그 전까지는 사실 이제 한 삼월 달 정도까지만 해도 거의 뭐 기관이나 외인 수급은 별로 없다시피 했어요. 거의 뭐 개인만 이제 매매를 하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최근에 기관의 뭐 사모펀드라든지 뭐 투신 같은 데서 굉장히 강력하게 좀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수급적인 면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작년에 이제 경협주들, 작년 이제 삼, 사, 오월 달에 경협주들이 급등을 할 당시에 이 종목은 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뭐 한 삼 점 오 배 정도 가량 이제 급등을 한 거죠. 굉장히 파워풀한 그런 종목이었고요. 지금은 당시 상승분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수준에 있는 가격대에 있습니다. 어, 이거 보면은 이제 엘리어트 파동 같은 거 이제 보시면은 일 차 파동 이제 상승파가 나온 이후에 이제 조정파가 나올 때 보통 이제 오십 퍼센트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삼, 삼분의 일 지점이나 뭐 이분의 일 지점, 어, 요 정도에서 이제 보통 이제 지지가 나오면은 또 파동이 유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파동 이론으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작년 이제 경협 이슈 당시에 굉장히 빠르게 그런 이제 일 차 파동, 일 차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고, 지금은 일 년 가까이 이제 조정파를 이제 만들어내고, 지금 다시 삼 파동이 만든다고 하면은 이제 엘리엇 파동상에서 제일 강한 파동이 이제 삼 파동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삼 파동 혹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구간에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그래서 좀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이 정말 매수를 해서 좀 강한 시세를 한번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의 성함과 연락처 반드시 남겨주시고요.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셔가지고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들 그리고 봐야 될 종목군들, 이슈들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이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해주셔서 제가 드리는 이런 좋은 정보들 바로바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